할렐루야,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1년 중 부활절 다음으로 가장 중요한 성금요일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짐을 대신 짊어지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신 날입니다. 이날을 경건하고 거룩하게 지키며 주님의 고난과 죽으심에 동참하시기를 바랍니다. 특히 십자가상에서 하신 일곱 마디를 가상칠언이라 합니다. 첫째로 누가복음 23장 34절 말씀에 아버지여 저들의 용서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하나이다. 용서의 삶입니다. 십자가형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가장 극악하고 잔인한 형벌입니다. 따라서 대부분의 죄수들은 그 엄청난 고통을 견디다 못해서 자신이 할 수 있는 온갖 저주를 퍼붓곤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마지막 말은 저주 말이 아닌 용서의 말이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로마 군병들에게조차 놀라운 충격이기도 했습니다. 사실 이 세상은 용서를 참으로 어리석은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치열한 경쟁 사회와 또 이에는 이로 또 눈에는 눈으로 그렇게 갚는 세상, 아니 나아가서 두 배, 세 배로 보복을 해야만 한다는 그러한 생각을 갖고 있는 세상이기도 합니다. 이런 사회에서 믿는 사람들이 억울한 피해를 당하고도 그냥 참고 용서해야 한다면 얼마나 어려운 일이겠습니까? 하지만 예수님은 첫 마디가 용서의 삶을 보여주심으로 진실로 그분이 이 땅에 용서하기 위해 오셨다는 사실을 확인하게 됩니다. 마태복음 5장 44절 말씀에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핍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는 그대로 실천하셨습니다. 우리가 용서하며 살아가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용서해야 할 상대방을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용서는 참으로 어려운 일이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로 하여금 용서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시는 것은 기도밖에 없습니다. 주님께 기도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용서할 수 없다면 그 이유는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것은 그를 위해서 충분히 기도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원수를 향해서도 중보기도를 하신 것입니다. 평소 주님을 공격하고 비난하던 바리새인들, 사두개인들, 제사장들, 장로들, 종교인들을 용서하셨습니다. 또한 십자가에 언도를 내린 총독 빌라도와 처형을 맡은 모든 로마 군병들을 용서하셨습니다. 우리는 기껏 해봐야 기도의 범위가 자기 자신과 가족을 벗어나지 못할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하지만 기도의 범위가 좁아질수록 기도의 능력도 작아집니다. 기도의 범위가 넓어질수록 기도의 능력도 커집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을 용서하는 기도를 하고 있습니까? 나와 가깝거나 친하지 않는 사람, 심지어 나에게 아픔을 주는 사람을 위해서도 중보 기도를 할 수 있겠습니까? 용서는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그렇다면 용서하지 않는 것은 하나님의 명령에 대한 불순종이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용서하지 못하는 삶은 불순종입니다. 오늘 내가 용서해야 할 사람은 누구입니까? 우리의 자신에게 조용히 오늘 성금요일 돌아보면서 묵상하면서 돌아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주님께 기도하고 용서해 하여 주었으면 좋겠습니다. 둘째, 누가복음 23장 43절 말씀은 내가 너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구원의 삶입니다. 예수님의 가상칠언 두 번째 말씀은 옆에 달린 강도에게 내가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는 구원의 말씀입니다. 이 구원의 말씀을 통해 우리는 예수님의 구원의 성격을 충분히 알 수 있습니다. 마지막 순간에 회개한 강도는 예수님께 이렇게 구했습니다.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생각하소서. 강도는 미래의 구원을 이야기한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내가 죽으면 낙원에 갈 것이다 라고 말씀하지 않고 오늘 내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고 말씀합니다. 즉, 회개하고 주님을 영접하는 그 순간에 이미 우리는 천국에 들어가고 구원을 받았다는 뜻입니다. 예수님은 삭개오에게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오늘 구원이 내 집에 이르렀다. 오늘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해야 할 시간입니다. 바로 오늘이 하나님의 낙원을 경험해야 할 시간입니다. 낙원은 어떤 것일까요? 어떤 봉사가 간증한 것처럼 온갖 보석과 아름다운 집, 화려한 치장이 가득해서 낙원입니까? 질병도 아픔이 없는 곳이라 낙원입니까? 아닙니다. 주님이 거기 계시기 때문에 낙원입니다. 우리의 구원의 주이시며 내 찬송의 대상, 기도를 응답하시는 주님이 그곳에 계셔서 낙원입니다. 구원의 궁극적인 상태는 낙원에 가서 주님과 더불어 함께 거하는 데 있습니다. 셋째로 요한복음 19장 26절 말씀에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보라 내 어머니라. 사랑의 삶을 살아내셨습니다. 효도는 인륜의 가장 근본이 되는 아름다운 미덕입니다. 그래서 예로부터 조상들은 효를 가장 중요하고 셋째 되는 덕목으로 삼아왔던 것입니다. 구약의 십계명에도 보면 1계명서부터 4계명까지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관계에 대한 계명이요, 5계명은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에 대한 계명인데 그 첫째 되는 5계명이 바로 내 부모를 공경하라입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6장 2절에서도 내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이 약속 있는 첫 계명이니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오늘 살펴볼 예수님의 가상칠언 세 번째 말씀은 바로 이 인륜의 기본인 효에 대한 가장 감동적인 한 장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관심을 육신의 어머니 마리아에게로 돌립니다. 예수님은 십자가 밑에서 자신을 바라보던 마리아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보라, 내 어머니라. 이제 자신은 죽음을 맞게 되지만 대신 사랑하는 제자 요한에게 어머니를 맡긴다는 것입니다. 자신은 비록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위해 목숨을 버리지만 육신의 어머니에 대한 극진한 관심과 사랑을 보인 것입니다. 여기에 단순한 효나 육신의 인정을 뛰어넘는 본질적이고 기독교적인 아가페의 사랑이 드러납니다. 타인에 대한 끊임없는 사랑과 관심, 소중한 배려, 소중한 배려의 말입니다. 이러한 예수님의 부탁에 대해 요한은 어떻게 응답합니까? 그때부터 그 제자가 자기 집에 모시니라 라고 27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넷째, 말씀은 마태복음 27절 46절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예언 성취의 삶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시편 22편을 묵상하심으로 메시아에 대한 예언이 이루어짐을 선언하십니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는 아람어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는 처절한 고독의 부르짖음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죄 없으신 분인데도 죄인이 되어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주님이 십자가에서 이 무서운 진노와 심판을 견디시고 최후의 핏방울을 떨구는 순간 우리의 죄의 삯은 지불되었습니다. 이제는 생명의 길이 열렸습니다. 그분은 이 심판과 인간이 받아야 할 형벌을 한 몸에 지고 그 아픔을 견디면서도 하나님께 대한 소망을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그분은 고통과 고독의 절규 가운데서도 여전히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부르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이 구원의 하나님이심을 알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인생이 아직도 고독하다고 느끼고 살며 계시는 분 계십니까? 그 고독을 어떻게 해결해야 할 수 있겠습니까? 사람의 힘으로는 안 됩니다. 고독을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처방이 있다면 참으로 고독을 아시는 예수님 앞으로 나가는 길뿐입니다. 예수님의 이 고독의 원인이 죄라는 사실을 분명히 알고 그 고독의 길을 걸어가신 것입니다. 그리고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라는 절규를 통해 우리의 모든 죄와 고독의 문제를 해결하셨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마태복음 11장 27절에 말씀하고 계십니다. 다섯 번째 말씀은 요한복음 19장 28절 말씀에 내가 목마르다. 고통의 삶입니다. 딥소, 우리말에는 내가 목마르다 라는 두 마디로 되어 있지만 헬라어에는 딥소라는 단 한마디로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의 가슴 깊은 곳에서 나오는 고통의 신음이라는 것입니다.
신음소리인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깊은 신음소리를 내신 까닭이 무엇이었을까요? 예수님의 십자가 고난은 우리가 감히 상상할 수 없는 정도로 극심한 고통이었을 것입니다. 트루벤 데이비스라는 의사가 쓴 현대의학으로 본 예수 그리스도의 고통이라는 책에서 그 고통에 대해 자세히 묘사하고 있습니다. 피땀을 흘리시다. 극도의 감정적인 과로 상태에서 실제로 작은 모세관이 땀샘에서 파괴되어 피와 땀이 섞일 수 있습니다. 조롱과 모욕을 당하셨습니다. 대제사장 가야바의 사환에게 뺨을 맞고 성전 경비대원들에게 조롱과 침뱉음과 구타를 당하셨습니다. 채찍질을 당하셨습니다. 납덩이와 뼈조각 등이 달린 가축 채찍으로 39대의 매를 맞아 살이 패이고 극심한 출혈을 당하고 등의 살 가죽이 너덜너덜해지고 심한 경우 뼈까지 드러났다고 합니다. 로마 군병들에게 조롱을 당하셨습니다. 로마 군병들이 조롱하며 자색 옷을 입히고 손에는 왕의 홀 대신 갈대를 쥐어쥐고 머리에 가시 면류관을 씌우셨습니다. 갈대를 빼앗아 머리를 내리쳤습니다. 자색 옷을 벗기셨습니다. 온몸을 흘러내린 피가 자색 옷에 응고되어 들어붙어 있다가 옷을 벗기자 다시 상처를 감싼 외과용 붕대를 마구 잡아뜯는 것 같이 상처에서 심한 출혈이 시작된 것입니다. 골고다에서 오르셨습니다. 골고다에 오르셨습니다. 무거운 진 십자가의 가로대를 예수님의 어깨에 가로질러 묶고 골고다 언덕을 향해 올라가게 가십니다. 십자가에 못 박히신 골고다 언덕에 도착해 옷을 모두 발가벗긴 후 아마 엄청난 수치심이었을 것입니다. 무겁고 네모난 단철 못을 손목을 뚫어 가로대에 박고 그 가로대를 세로대로 달아 올려 고정한 후 발에도 못을 박았습니다. 머리에는 제목을 담은 제패를 세웠습니다. 십자가의 고통을 당하신 예수님, 3시간 동안 십자가에 달려 주님은 손목과 발목에 박힌 못의 고통과 근육 경련과 발작 현상, 횡격막이 눌러 극심한 호흡 곤란을 느끼고 거친 구덩이에 기대 몸을 밀어 올릴 때 찢겨진 살이 마찰되는 고통과 심장이 내리 눌리고 심한 탈수 현상으로 인해 가슴 깊은 곳에서 엄청난 목마름을 느끼게 되는 등 여러 가지 고통을 당하게 된 것입니다. 이제 주님은 이런 모든 고통의 마지막 단계에서 심한 목마름을 느끼고 이렇게 외치게 됩니다. 내가 목마르다. 구원에 대한 목마름, 말씀에 대한 목마름, 예배에 대한 목마름, 의에 대한 목마름을 선언하십니다. 여섯 번째, 요한복음 19장 30절 말씀에 다 이루었다. 성취의 삶입니다. 헬라어로 테텔레스타이, 즉 모든 죄짐이 해결받았네, 완불되었네. 과연 세상에서 그 어떤 사람이 최후의 순간에 이렇게 말할 수 있을까요? 마지막 임종 직전에 내가 할 일을 다 못했다고 후회한 사람들은 많이 있지만 이렇게 내 할 일을 다 이뤘다고 말하며 숨을 거두는 사람은 과연 몇이나 있을까요? 이것은 정취의 삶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비록 33년의 짧은 인생을 살았지만 게다가 모두가 두려워하고 너무나도 당당하게 두려워하고 천시하고 잔인한 십자가형에서 처해져 끔찍하게 죽어갔지만 그는 마지막 순간에도 당당하게 외치고 있습니다. 다 이루었다. 과연 이 33세의 젊은이는 그의 짧은 인생에서 무엇을 다 이루었다는 것입니까? 예언의 성취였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려고 오신 예수님은 마지막 십자가를 지심으로 대속자 고엘의 사명을 완수하신 것입니다. 두 번째로 율법의 성취였습니다. 주님은 율법을 폐하러 온 것이 아니라 완전케 하기 위해 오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세 번째, 구원의 성취였습니다. 그분은 우리의 죄의 대가인 저주를 대신 받으시고 십자가에서 고난을 받으셨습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 말씀은 누가복음 23장 40절 말씀에 내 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누가복음 23장 46절 말씀, 내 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신뢰의 삶입니다. 이 기도는 정녕 그분의 죽음의 승리의 삶이 결산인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승리의 비결은 무엇이었을까요? 무엇이 예수님으로 하여금 이와 같은 승리의 삶, 승리의 죽음을 맞이하게 한 것일까요? 우리는 그 비결을 바로 확신이라는 단 한 단어 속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무엇에 대한 확신입니까? 하나님의 함께 하심에 대한 확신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확신입니다. 하나님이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진리의 하나님 여호와여 나를 구속하셨나이다. 세 번째, 하나님의 보호에 대한 확신입니다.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그 참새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귀하느니라. 마태복음 10장 29절에서 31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은 하나님이 그 사랑하는 자녀들을 보호하시고 하신다는 사실을 분명히 확신하고 계셨습니다. 다윗은 시편 23편 6절에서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무궁히 살리로다. 이렇게 다윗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성금요일 종일 가상칠언을 묵상하시며 지내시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 용서의 삶. 아버지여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누가복음 23장 34절 말씀입니다. 두 번째, 구원의 삶입니다. 오늘 내가 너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누가복음 23장 43절 말씀입니다. 효도의 삶입니다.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다. 보라 네 어머니라. 요한복음 19장 29절 말씀입니다. 예언의 성취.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마태복음 27장 46절 말씀입니다. 다섯 번째, 고통의 삶입니다. 내가 목마르다. 내가 목마르다. 요한복음 19장 28절 말씀입니다. 성취의 삶입니다. 다 이루었다.
요한복음 19장 30절 말씀입니다. 신뢰의 삶입니다. 내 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누가복음 23장 46절 말씀입니다. 오늘 이 가상칠언의 7가지의 말씀을 생각하면서 오늘 성금요일 여러분 예수님 앞에 우리가 정말 용서해야 할 대상이 누구인지, 또 우리가 예수님 앞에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구원의 삶의 확신과 효도의 삶과 예언의 성취와 고통의 삶, 성취의 삶, 신뢰의 삶을 묵상하며 승리하는 오늘 성금요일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은 주님을 사랑한다고 하고 주님을 따른다고 하였지만 우리의 감정에 매어서 아버지 하나님 용서하지 못하고 살아가는 대상들이 많이 있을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 우리가 정말 주님께서 십자가에 지시기 전에 가상칠언의 말씀처럼 하나님 우리가 용서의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하나님 저희들에게 아버지 하나님이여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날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구원의 삶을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살아내게 하여 주시고 성취의 삶을 살아나게 하시고 효도의 삶을 살아가게 하시고 또 아버지 하나님의 고통의 삶 속에서도 승리하며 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말씀 붙잡고 승리해 나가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그러므로 하나님 우리가 주님을 온전히 신뢰하고 우리 예수님께서 내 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하신 말씀과 같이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기고 주님을 신뢰하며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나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성금요일 아버지 하나님의 온전히 승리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날마다 하나님 말씀으로 아버지 하나님이여 아버지 하나님의 나라 갈 때까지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가 말씀대로 살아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 찬양 드리옵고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 같이 주기도문으로 새벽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